여러분 혹시 다음 대세 코인을 찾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미래 블록체인 생태계를 이끌어갈 핵심 프로젝트 중 하나인 모카네트워크 코인을 집중 조명해 볼 예정입니다. 모카 코인의 가치와 전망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소해 드릴 테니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을 거예요. 함께 알아가 봅시다. 최근 지속적인 하락세로 인해 많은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시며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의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오늘은 VIP 세력 정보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모카네트워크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모카네트워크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합니다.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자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